한 주간의 최신 여론조사 결과를 알아보는 시간이죠. 이택수의 여론. 오늘도 리얼미터 이택수 대표 나오셨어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아, 우리가 좀 앞에서 슬픈 얘기를 해서 마음이 울적한데 기운을 좀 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축구 얘기하면서.
네.
보셨어요, 어제 밤?
아니요, 못 봤습니다. 어제는 못 봤습니다.
어제 열두 시에 시작해서 저도 사실은 다 보고 자지는 못했고 하이라이트로 <laughs> 쭉 보고 예, 끝에 막 감동하는 모습들 보고 이랬는데 예상 어떻게 프랑스가 이길 거라고 예상들 하셨죠?
네. 네. 네, 아침에 하이라이트 봤습니다. 네, 프랑스가 뭐 순위도 높았지만 또 크로아티아가 그 전 경기에서 너무 많이 이 연장전을 어, 겪었기 때문에 예, 지쳐 있었죠.
대부분. 예. 지쳐서. 예. 맞아요, 맞아요. 러시아 월드컵 이렇게 해서 막을 내렸습니다. 그 이택수 대표는 어떤 경기, 어떤 장면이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
아, 역시 독일전이죠. 예, 한국과 독일전.
독일전. 그 뒤로 우리 선수들 돌아와서 지금 K리그 뛰고 있거든요.
네. 네.
보셨어요?
전 뉴스 봤는데요. 조현우 선수.
예, 대구.
어, 지금 계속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더라고요.
어.
이 승 일, 일 무였나요?
아, 그래요?
아, 선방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조현우 선수.
지금 약간 눈빛이 흔들리셨는데 <laughs> 여러분.
네. 아, 뉴스, 네, 뉴스를 봤습니다.
<laughs> 아, 뉴스라도 보시길 정말 다행입니다.
네.
사실 저는 문선민 선수하고 인터뷰를 했거든요. 끝나고 나서.
아, 예.
그래서 이제 문선민 선수에게 관심이 생겨서 너무나 너무나 참 귀엽더라고요. <laughs> 솔직히.
네, 네.
그래서 응원해주고 싶어서 경기를 좀 봤는데 굉장히 재밌어요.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네.
아, K리그가 재밌구나.
그쵸.
우리가 너무 외면했던 거 아닌가.
네.
A매치에만 너무 열광했던 거 아닌가 좀 반성하게 되면서 K리그 활성화가 시급하다.
네. 네.
이런 생각도 좀 들었단 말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스페셜 여론조사도 이 축구에 대한 관심을 모아서 어린 선수들, 아니, 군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이 선수들에게 병역 혜택을 줘야 한다는 청와대 청원에 대한 여론조사를 돌려봤죠.
네. 네, 저희가 지난 십이 일에 전국 십구 세 이상 성인 만 이천구백칠십일 명에 접촉을 해서 최종 오백 명이 응답을 완료했고요.
예.
어, 무선 전화 면접 및 유무선 자동응답 혼용 방식이었습니다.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 포인트였는데요.
음흠.
질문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최근 월드컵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손흥민, 조현우 선수에게 병역 특례 혜택을 주자는 청와대 청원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재 운동선수는 올림픽 삼 위 이상, 아시안게임 일 위를 해야 병역 특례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예.
선생님께서는 운동선수의 병역 특례의 범위를 지금보다 확대하는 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축구로만 한정한 게 아니군요.
그렇습니다.
예, 운동선수의 병역 특례를 지금보다 확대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확대의 방법까지 얘기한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조금 더 확대하자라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 번.
국위를 선양한 선수들이 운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확대해야 한다.
확대해야 한다.
이 번은 운동선수에게만 과도한 특혜를 주는 것이므로 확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삼 번 잘 모르겠다. 이렇게 물었습니다.
조사 결과가 저는, 저는 굉장히 궁금한 게 저희가 이걸 가지고선 토론을, 짧은 토론을 한번 진행했거든요.
네.
사실 뉴스쇼 청취자들은 반대가 많았어요.
음,
반대가 많았어요. 근데 항상 리얼미터가 여론조사를 돌리면 뉴스쇼 청취자 의견과 백 퍼센트 일치하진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뚜껑을 좀 열어보죠.
맞습니다. 어, 운동선수 병역특례 확대에 대해서 찬성한다는 의견이 사십칠 점 육 퍼센트, 반대한다는 의견이 사십삼 점 구 퍼센트, 대략 사십팔 대 사십사 정도로, 어, 오차범위 내에서 팽팽하게 나타났는데요.
어,
찬성 의견이 소폭 높았습니다.
야, 오차 범위 내기는 하지만 어쨌든 찬성이 조금 더 많네요.
그렇습니다. 잘 모르겠다는 의견이 팔 점 오 퍼센트였고요.
그래요. 그러니까 확대라는 게 어느 정도까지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보단 조금 더 해줘도 되지 않겠느냐는 의견이 사십칠 점 육 퍼센트나 나왔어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군대 간다, 갔다 온 남성들은 좀 병역 특혜 늘리지 말자는 쪽 의견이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성별 차이가 있습니까?
남성이 찬성 의견이 높았는데요.
남성이요?
네.
어.
오십 점 일 퍼센트가 찬성했고요. 사십삼 점 팔 퍼센트가 반대했습니다.
예, 예.
반면에 여성은 찬성 사십오 점 일, 반대 사십사 퍼센트로 여성은 팽팽했고 남성은 한 칠 퍼센트 포인트 가깝게 찬성 의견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음흠. 어.
아무래도 운동, 스포츠를 좋아하는 남성들의 긍정적인 의견이 많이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저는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아예 질문을 던질 때 축구나 운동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더 대답을 많이 했을 가능성.
네. 네.
이, 이런 것도 좀 전문적으로 있지 않아요? 분석해보면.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운동선수 전반으로 질문을 하긴 했습니다만 모두의 월드컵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손흥민, 조현우 선수, 이 국민 청원 소식을 언급을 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조금 더 긍정적인 의견이 높아진 것 같은데요.
예. 예. 음흠.
그냥 이런 월드컵 관련된 혹은 손흥민, 조현우 선수 이름이 예, 앞에 설명이 들어가지 않았다라면 어, 보다 더 팽팽하게 나타났을 가능성도 어, 배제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어쨌든 오차 범위 내에서 찬성, 병역 특혜 확대해주자라는, 병역 특례 확대해주자라는 찬성 의견이 조금 더 높았다는 거 전해드리면서 정리조사로 가보죠.
네. 네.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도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문재인, 음, 대통령의 국정수행평가가 사 주 연속 하락하고 있는데요. 일주일 전 대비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육십팔 점 일 퍼센트로 어, 이 주 연속 육십 퍼센트 후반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예.
어, 지난 사 주간 칠 점 팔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는데요. 어, 가장 고점을 최근에 찍었던 게 유월 둘째 주에 칠십오 점 구 퍼센트였는데 어, 대략 팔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음흠. 예. 어, 이 하락세가 계속되는 이유는 뭐라고 분석하세요?
어, 국내 현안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최근 들어서 업종별 최저임금 차등제 도입 논란이 있었고요.
예, 예. 음흠.
또 문재인 대통령이 어, 해외에 순방이 있었습니다만 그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접견 논란이 있었던 어, 지난 화요일 날 육십육 점 구 퍼센트까지 빠지면서 기존 문재인 대통령을 적극적으로 지지했던 진보층 일부가 이탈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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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분석을 하시는군요. 이번 주 육십팔 점 일 퍼센트 대통령 지지도, 정당 지지율이 저는 궁금해요. 지금 정의당의 상승세가 상당하던데 이번 주도 혹시 올랐어요?
네. 네, 정의당이 칠 주 연속 상승을 했고요.
와,
또 창당 후 최고 기록을 다시 경신했습니다.
그래요.
어, 지지율이 십일 점 육 퍼센트.
십일 점 육 퍼센트?
네, 지난주에 십 점 사 퍼센트였는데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올라서 지금 지방선거 이후 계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러네요.
반면에 민주당은 사십오 점 육 퍼센트로 지난주 대비 일 점 구 퍼센트포인트 빠졌습니다.
음흠.
한국당도 십칠 퍼센트로 지난주 대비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 빠졌는데요.
예.
어, 한국갤럽 지난주 금요일날 발표된 결과에 따르면 한국당과 정의당이 십 퍼센트 동률로 나타났기 때문에 에, 역전 가능성이 지난 주말에 보도가 됐는데 리얼미터 조사에서는 어, 아직은 어, 십칠 대 십일 점 육으로 한국당이 소폭 앞서가고 있습니다.
예, 예. 와. 예. 야, 이게 좀 놀라운 게 뭐냐면 여러분, 국회의원 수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한국당이 백십이 석, 정의당이 여섯 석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는 사이즈에서 엄청난 차이가 나는 정당인데 지지율이 이거 뭐 리얼미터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만 점점점 가까워지고 있고, 이정미 대표는 아예 올해 안에 자유한국당 앞지르겠다 이런 얘기까지 했더라고요.
네. 어, 충분히 한국갤럽 조사에서는 역전 가능성이 단기간 내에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예, 예.
어, 근데 다만 이제 그 한국갤럽 조사가 샤이 보수 표심이 조금 감춰진 측면, 지난 어, 지방선거 때도 서울 어, 선거 조사에서 어, 안철수 후보가 이 위 하는 것으로 나오고 김문수 후보가 삼 위 하는 것으로 나왔던 한국갤럽 조사 결과를 감안한다면 샤이 보수 표심이 조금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음흠. 아, 그래요? 예. 샤이 보수들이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갤럽 조사에.
네네. 네.
아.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리얼미터 조사에서는 여전히 한 오 퍼센트 안팎 한국당이 앞서가고 있는데 이정미 대표 얘기대로 올해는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한국당이 쇄신에 실패한다라고 하면은 정의당의 역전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음. 예. 정의당이 이렇게까지 상승세를 보이는 결정적인 이유는 뭐라고 보시는 거예요?
음, 최근 들어서 그 국회 특수활동비 관련된 이슈만 해도 노회찬 의원이 다 반납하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
어, 여러 이슈들에서 어, 많은 국민들이 이 호감을 갈 만한 어,
그러네요. 예, 예. 특수활동비 폐지를 노회찬 의원이 발의하고 정의당 의원들은 다 거기에 공감하고 뭐 이런 것들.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새 정치에 대해서 실망한 많은 유권자들이 지금 부동층으로 무당파층으로 가 있었는데 정의당 쪽으로 조금씩 예, 올, 옮겨가고 있는 그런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올라타는 거군요. 그래요. 그래요. 어떻게 조사하셨습니까?
이번 조사는 칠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닷새 동안 전국 십구 세 이상 유권자 육만 육천삼백사십삼 명에게 통화를 시도해서 최종 이천오백이, 이천오백이 명이 응답을 완료했고요.
예. 예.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포인트였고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택수의 여론, 이택수 대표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